예, 굉장히 쑥스럽지만 예, 흐름이라는 거는 사실 객관적 사실, 과학적 사실에 토대를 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 검은 색깔 첫 번째 그림은 뭐냐면 빅뱅인데, 사실 빅뱅 이론 자체는 이론이기 때문에 이제 사실 별로 언급을 안 하지만은 그 빅뱅 자체 그 대폭발이라는 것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봤고, 대폭발이 있었다는 것은 그냥 팩트니까.
젓가락으로 이렇게 손가락 하지 말고.
예, 이렇게 빅뱅이 일어난 직후에 하여튼 수소와 헬륨이라는 원소가 생겨나게 됐고, 점점 더 무거운 중금속이 생기게 되는데, 그게 이제 뭉쳐져 가지고 우리가 항성이라고 하는 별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음. 행성이 되네.
항성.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항성과 행성의 차이는 빛을 내느냐 못 내느냐 그 차이인데,
음.
행성이 빛을 내는 거야?
아니, 항성이 빛을 내는 거고 행성은
아니, 못 내지. 행성입니다.
행성은
그냥 그 항성 주위를 도는 천체를 행성이라고
그냥,
아, 그럼 달이 행성이고, 아, 달은 위성이고, 아, 빛을 내는 거는 그 태양인 거네?
하거든요. 달은 위성이고. 그러니까 행성을 도는 예, 항성.
태양이 항성이고, 우리 지구는 행성, 그리고 달은 위성.
태양은 그죠. 태양은 항성. 지구는 행성이죠. 사실 위성. 예.
아, 개념 정리가 중요해.
예. 여기 사실은 이제 그 지구과학 시간 때 다 나오는 내용인데, 저도 어떻게 보면 그때 당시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요거를 이제 탐구하다가 이제 알게 된 지식들이고요.
음, 음,
뭐 어쨌든 요렇게 이제 별이 탄생하게 되는데, 별이 이제 폭발하고 나서가 이제 핵심이에요. 왜냐하면은 별을 이루고 있는 구성 성분들이 지금 사람을 이루고 있는 구성 성분과 똑같거든요.
음.
어,
거의 흡사해요.
우주적 요소가 같네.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별의, 어떻게 보면 별의 죽음, 별의 폭발이 없었다면은 지금 사람은
음,
음, 음,
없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중간에 뭐 지구 이야기도 해야 되지만은 일단 다 생략하고, 별의 폭발로 인해서 결국 핵심적으로 우리 사람이라는 것이 존재하게 됐다.
음.
근데 이제 이 저 뭐야 요 사람이 존재하게 됐는데, 이 사람은 그러면 영원히 사람으로 사는가?
음, 음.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예, 당연히 천년만년 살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근데 왜 별의 탄생이랑, 아니, 나는 그 궁금해서 별의
다 들어, 다 듣고 나서 질문 받아줘.
예,
탄생이 왜 사람이랑 그게 중간에 약간 건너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지금 생략돼, 지금 생략됐니까 자세히 들어요.
예, 제가 아까 생략을 많이 했다 그랬는데, 그럼 굳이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그 별이 폭발하고 나서 또 만유인력의 법칙에 의해서 또 원소들끼리 또 뭉치거든요.
어,
뭉쳐가지고 이제 만들어진 행성이, 행성 중 한 개가 지구예요.
지구. 어, 응,
지구. 예, 그 지구에서 또 정말 그 억겁의 시간 동안 뭐 또 다른 이제 소행성들이 부딪히면서 결국 물이라는 이제 H2O가 또 그 이제 지구에 공급이 되면서 비가 내리기 시작하고 대기가 형성되고, 이 지구가 이제 굉장히 재밌는 게 내핵은 고체로 되어 있는데 그 내핵을 감싸는 외핵은 또 액체 상태의 금속이에요.
만들어지고. 음,
액상의 금속인데 얘가 재밌는 게 계속 액체니까 흐른단 말이죠. 계속 회전을 한단 말이죠. 모든 행성, 항성 다 회전하니까. 근데 또 그 외핵을 또 지각이 감싸고 있잖아요. 지각은 또 고체죠. 그러니까 결국 이 외핵의 그 회전을 통해서 지구가 이제 금속 주위를 금속이 돌면 이제 자기장이 형성이 되는데 지구장이 이제 생기게 돼요. 그 지구장이 생기게 되니까 이제 태양이라는 항성에서 오는 그 태양풍을 사실 그대로 받으면은 우리가 화성처럼 되기 때문에 생명체가 살 수 없거든요. 근데 그 지구 자기장 덕분에 생명체가 살 수 있는 이제 최소 환경이 이제 환경 조건이 이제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근데 그렇게 하면서 뭐 여러 이제 거기서 이제 하여튼 미생물이 그 유기물이 만들어지고 이제 미생물이 만들어지고 하면서 여러 가지 생물들이 이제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저는 그 너무 디테일한 부분들은 사실은 다 몰라요. 다 모르는데 이 부분은 이제 생략하고 그 성분상 이 별의 폭발 그리고 사람을 이루고 있는 원자가 사람보다 먼저 존재했다는 이 사실에 이제 초점을 두고 계속 이 그 흐름을 이어 가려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사람으로 조성된 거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 별의 폭발의 반대 작용인 거잖아.
네.
그러니까 핵 분열이면
그죠, 그죠. 결합이죠. 뭐 융합 같은 거죠.
그렇지. 핵 융합인 거잖아.
네.
근데 이게 그거는 어떻게 뭐 열쇠가 있어 너는 그
사실 그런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제가 다 터치하진 않는데 저는 언제까지나 좀 이렇게 거시적인 관점에서 좀 이제 좀 굵직굵직하게 이렇게 이제 보는 그냥 시각으로 그냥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디테일하게 사실 이야기를 할 거면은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을 네가 캐치하고 있는 부분이 있나 싶어서 얘기를 한 거지.
그 부분은 사실은 빅 스토리 책을 펴가지고 같이 읽어보면 좋겠는데 사실 그 흐름 자체를 얘기하기에는 너무 딥하게 들어가는 감이 있어가지고.
빅 스토리라는 책이 있어?
아, 빅 스토리란다. Big History.
Big History라는 책이 있어?
Big History 책이 있어요. 원하시면 빌려드릴게요. 저희 집에 있거든요.
그 뭔데 무슨
그게 재밌는 게 아, 자꾸 이제 흐려지는데
이거부터 여기서부터 끝나고 나서 얘기해 그거.
아, 그래.
네.
아이,
얘는 궁금해.
네, 예, 이따가 이제 Big History, <laughs> Big History 이따가 얘기하고 어쨌든 확실한 팩트는 사람을 구성하고 있는 원자 내지 원소가 사람보다 먼저 있었다.
알았어, 알았어,
여기까지는 일단 다 동의가 안 될 수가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오케이.
예. 자, 근데 문제는 이 사람이 천년만년 살지 않죠. 이 사람이 이제 죽고 나면은 과학에서는 이제 죽음을 원자의 흩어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분해가 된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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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자 흩어진 그 그림으로 도식을 해봤고 이렇게 흩어지면 이제 어떻게 되냐.
음,
얘가 또 화살표 여러 가지 그려놨지만은 또 다른 사람에게 뭐 흡수될 수도 있겠죠.
음,
음,
음, 음,
이건 그냥 예시예요. 예, 등등등 더 있는데
음.
음,
일부는 뭐 동물에게 들어갈 수도 있고 나무를 안 그랬지만은 식물에게 흡수될 수도 있고.
저 바람이야?
음,
뭐 이런.
예, 이건 바람 맞아요.
어,
바람도 있고 이제 그 다음에 파도, 뭐 바다로 흡수될 수도 있고 그 다음 열, 불, 열 에너지
음,
음, 음,
형태로 이제 어쨌든 확실한 거는 원자와 에너지 형태로 우리가 분해되고 다시 또 재흡수
음, 음,
음,
음, 음, 음,
내지는 융합, 결합이 된다. 이렇게 이제 원자가
음.
음, 음,
흩어지고 또 다시 뭉쳐지고 흩어지고,
원자 보존의 법칙이네.
음,
그죠? 질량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죠. 정확히 얘기하면은.
음, 음, 음,
그러니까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그 닫힌 계, 고립계 안에서는 그 에너지와 원자는 예, 보존이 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음. 보존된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우주라는 것도 사실은 무한히 지금 매 순간 팽창하고 있지만은 그냥 이 집을 우주라 치면은 팽창하는 이 우주 안에 우리는 이 집을 벗어날 수 없듯이 그 우주 안에 영원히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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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죽고 나서도 이 물론 원자 형태지만은 영원히 이제 우주 안에 있는 거죠. 하여튼 이렇게 해가지고 또 살다가 뭐 흩어질 수도 있겠죠. 예, 또는 예를 들어 근데 무생물로 존재한다 하면은 또 뭐 이렇게 또 분해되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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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렇게 하면서 결국은 뭐냐, 이 거대한 더 이상 축소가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계속 또 뭉치고 흩어지고 결합하고, 예, 이거 이 빨간 줄 이 자체가 이 흐름이잖아요.
음, 그건 아니까. 음, 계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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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거대한 흐름 자체가 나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안에 속해 있다 이거 아니야?
그 속해 있다기보다는 이 흐름 자체가 나다.
음.
예, 그러니까 흐름 안에 있다라는 말은 사실은 좀 애매하고,
그 자체, 자체. 개별로 놓고 되잖아. 근데 이건 그 개별의 속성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흐름 그, 음, 음,
예, 흐름 그 통째로 그 자체가 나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 수도꼭지를 틀면은 물이 계속 흘러나오잖아요.
음.
근데 우리는 그 흘러나오는 물을 주먹으로 탁 잡고, 야, 이게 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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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치 내가 교사다. 나는 아빠다. 근데 그거는 이제 소유인 거죠.
음, 음,
잠깐. 제가 정의하는 소유의 의미는 뭐냐면은 잠깐이라고 저는 말하거든요.
음, 음,
예, 잠시 잠깐이라고.
그런데 나는 좀 네 얘기에서 이게 흐름 자체가 나다라고 하는 게 조금 좀 그러니까 흐름에 내가 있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저 안에 어떤 파티클인 거잖아, 그지?
음, 음, 구성 요소, 요소.
구성 요소로 봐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이제
예, 구성 요소는 이제 형태 내지는 상태인 거죠. 얼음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하여간 이 흐름 안에 내가 참여되어 있다.
얼음.
음.
그지? 뭐 그렇게는
괜히 이 개별로 두는 건 아닌 것 같은데? 개별로, 그러니까 개별로 두면 내가
맞아요, 맞아요. 예.
음,
포함이 되거나 그 안에 있거나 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
어,
그러니까 픽스 될 수가 없고,
자체, 그 자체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플럭스다.
이게 플럭스?
음.
픽스가 아니고 플럭스 흐름이다.
아, 어, 아, 플럭스.
예. 우리는 픽스 해가지고 나는 딱 뭐다 이렇게 정해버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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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려버린단 말이죠. 근데 저가 얘기하는 거는 그런 고정값, 얼려있는 것.
음. 근데 이제 저거에 대한 이제 뭐 그래, 그 기본적인 개념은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 이거를 딱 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은 뭐야? 이렇게 캐치해서 하는 거는 뭐야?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게 사실
그게 무슨 말이죠?
이거를 발견해 해가지고
해서 그러니까 뭘 이렇게
나에게 뭐가 득이 있냐?
나에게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그러니까 이게
챕터 6번에 있긴 있어요.
아, 챕터 6에 있어 이게?
음.
네, 형 읽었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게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효과.
효과가 있네. 죽음이 열리네.
예, 효과. 예.
죽음이 열리고
효과.
효과가 일단은 죽음이라는 것 자체가
신으로부터 해방이 되고
음, 음,
대부분 일반 사람들은 그냥 해체까지만 생각하거든요.
나의 언어로부터 경계가 없네.
돌아가셨으니까 슬프고, 아, 그냥 끝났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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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알고 보면은 그게 끝이 아니라 방금도 설명을 다 했지만은 또 다른 상태로의 이제 전환점이라고 저는 이제 보거든요.
약간 불교의 윤회 느낌이 드는데, 그죠?
그렇지. 왜냐면 흩어지고 다 다시
예. 근데 불교 윤회랑 비슷하긴 한데 AI도 그 점을 지적하긴 했어요.
윤회 쪽.
비슷한데 몰라 저도 불교를 다는 모르지만 불교는 사후 세계를 그 내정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치.
근데 저는 예, 저는 근데 사후 세계보다는 그냥 사후에 대한 관찰을 통해서 그냥 이렇게 그냥 어 그냥 물리학적으로 그냥 이 우주계 안에서만 해당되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걸 사실 사후 세계는 엄연히 모르는 영역이잖아요.
억겁의 시간이라는 얘기 있지. 계속 윤회를 하니까. 음, 음, 음.
저는 내가 왜
사후 세계와 사후가 다르다.
그걸 구분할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예.
구분할 필요가 있다.
사후는 여전히 이 우주라는 계에 존재를 하고 하는 거니까
음, 아, 사업, 그리고 두 번째 좀, 뭐 또 뭐 있어? 이렇게 이거에 대한 그 저거는 이런 컨셉을 가짐으로써, 하고 있어.
일단 요거 계속 찍는 건가요? 예, 예, 아, 너무 길면은 또, 예, 아, 진짜요?
아, 찍고 있어. 음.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 예.
알아서 볼 사람 보고, 뭐, 그냥 끄는 사람 끊고.
이제는 사실은 그냥 얼굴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끝났는데.
음,
예.
그래? 아니, 아니, 뭐, 잘라, 이렇게.
그럼 여기서 잘라.
자, 이제
일부 류아에 대한 설명 이렇게, 예, 일부.
음, 이제 저자의 만남.
저자와의 만남?